군 생활을 하시다가 1991년에 국군정보사령부 소속의 한미합동공작대팀에서 대북 우회 침투 공작에 참여를 하셨고 1993년에 이제 전역을 하셔가지고 안기부 소속의 흑금성이라고 이러면서 이제 대북 어떤 비밀 정보 작업에 이제 그 투신을 하신 거고요.
그렇죠. 예.
97년에 이른바 이제 북풍 사건이 터지고 이때 흑금성이라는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. 노무현 정부, 이명박 정부 때까지 이제 그 대북 비선으로 계속 활동을 하시게 되고요.
예.
그러다가 2010년 이명박 정부 때 이른바 스파이 혐의로 기소가 돼서 6년의 형을 선고받고 6년 꼬박 수형 생활을 하시고 출소를 하셨던.
예.
그리고 이 수형 생활 동안에 이제 수기를 쓰신 거고요. 그래서 이 수기를 바탕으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책 공작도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 영화 공작으로까지 이어지게 됐다.
생각보다 훨씬 영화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번 그 공작 영화는 가장 현실에 가까운 영화가 아니나, 그런 면에서 그 윤종빈 감독이 상당히 심혈을 기울였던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
네.
한 번도 접해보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하는 내용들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상당히 그 내면 연기라든가 내용을 충실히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네.
박 선생, 분단된 북남이 40년 만에 최초로 합작하는 민족의 과업이오.
광고회사의 전무의 어떤 신분으로 대북 사업가로고요.
예, 예. 광고라는 것은 용어 자체가 없었어요. 북한에서 광고 사업을 하려면은 최고권자인 김정일 위원장의 결정 없이는 안 되는 거거든요.
아,
북한 내에서 누구도 그 역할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
예, 예.
결국에는 제가 직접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, 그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, 뭐 아시다시피 그 노무현 대통령 초기에도 남북관계 상당히 경색돼 있었습니다.
오, 네.
제가 이제 주선을 해서 북경에서 특사회담이 이루어졌어요.
네.
이 분위기를 좀 완화시킬 수 있는 사전 어떤 그 분위기가 필요하다.
예. 아.
남남북녀 결혼작전 한번 해보자.
선생님.
마침 그것이 제가 아는 지인분 한 사람이 그 조명애 그 무용수를 보고, 아, 참 안돼 우리 며느리 삼고 싶다고 이렇게 농담 삼아 한 적이 있었어요.
음.
그쪽이 받아들이더라고요. 한번 해보자. 그 남자 아버지가 평양에 들어가서 그 조명애를 직접 선을 보고, 또 나와서 나중에 북경에서 양가 가족들이 상견례까지 하고 또 데이트도 하고 여러 차례 이제 모임이 만남이 있었어요.
음. 오. 음. 음. 예.
이게 무산된 게 국정원 직원들이 그 방해를 했죠. 그 신랑 될 사람하고 그 신랑 어머니를 불러내가지고 회유 내지는 협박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보고를 받은 대통령이 이제 노발대발 해가지고 그때 아마 그 국정원 수뇌부들이 많이 아마 인사조치를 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결혼작전이 무사되고 이제 그 바로 조명애를 출연시키고 우리 이효리하고 남북 합작 광고를 상해에서 하게 된 겁니다.
예. 아.
근데 그조차도 현장까지 쫓아와서 이제 그 방해를 또 하는 거예요.
제가 나이가 몇 년도에 태어났어요? 81년도. 81년도. 제가 79년도에 태어났으니까.
첫 번째 실패를 했습니다. 못했어요.
아니.
어.
예, 그 제작 못하고 철수를 했다가 두 번째 다시 이제 정비를 해서 성공을 하고 그 광고가 전파를 타게 된 거죠.
예. 음. 네.
그냥 좋았어요. <laughs> 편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효리 전화 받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 명애 씨는 너무너무 곱고
서리동무도 보았는데 우리 동물감들이고. 네. <laughs> 다음번에는 민속무용 양산도 춤을 배웠으면 저도 보고 싶습니다.
약속! 더 보고 싶대요. <laughs>
그날 참 떨렸다. 명애와 나 둘만의 노래가 아니어서. 하나의 울림. 디지털 익사이팅 애니콜.